우선 이제 뭐 던지라고 얘기를 많이 하잖아요. 이제 프로들 스윙 보면은 슉 뻗어지는 거, 이게 이제 대부분 아마추어 분들은 이제 확 당기면서 치킨윙이 나오고 그렇게 되기는 하는데, 뿌려지는 걸 고치려면은 백스윙이랑 다운스윙을 조금 더 신경을 쓰셔야 돼요.
네.
먼저 문제점을 설명해 드리면은 이제 스윙 아크라 그러잖아요. 스윙 아크는 이제 헤드가 그리는 이 원, 스윙의 원을 말하는데, 이 아크가 여기서 뿌려지려면은 백스윙 때 크게 아크를 갖다가 다운스윙 할 때 이 아크가 작아야 돼요. 여기서 작아져야 여기서 뻗어져요.
네.
그래서 쉽게 얘기해서 lagging이라 그러죠.
네.
Lagging은 이제 이 손목 각도, 백스윙 할 때 이제 코킹이 되잖아요. 이 손목 각도를 그대로 유지하라는 소리인데, 그래야지 이 헤드가 아크가 작아지죠. 몸이랑 가깝게 이렇게 들어와 줘야 풀리면서 이제 뻗어지는 건데, 자연스럽게. 대부분 아마추어분들은 다운스윙 할 때 힘을 빡 주다 보니까 손에 힘이 빡 들어가요. 그러면 확 여기서 펴진단 말이에요. 이걸 캐스팅이라 그러죠. 그러면 아크가 다시 커지잖아요, 다운스윙 내려올 때. 여기서 커지면 여기서는 무조건 당길 수밖에 없어요.
네.
던지는 동작도 마찬가지예요. 던질 때도 여기서 손이 몸이랑 가까이 있잖아요. 네. 가까이 있다가 그 다음에 던져지죠, 자연스럽게. 누구나 이건 할 수 있잖아요. 네. 근데 공을 던지는데 스윙으로 접목을 시키면 이런 느낌이에요. 이렇게 던져서 이렇게 던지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커졌다가 작아지죠. 이렇게 던질 수밖에 없어요, 힘을 쓸 때. 그래서 대부분 여기서 올라갔다 힘을 빵 이렇게 써버리면은 여기서 이렇게 작아질 수밖에 없고, 그래야 힘을 쓰니까 그나마. 근데 여기서 자꾸 당겨진다고 이거를 자꾸 필라 그러면 안 돼요. 어거지로 필라고 할 수는 있죠. 그럼 이런 스윙이 나오죠. 여기서 커지지만 이렇게 필라 그러면 힘쓰기가 되게 힘들단 말이에요. 근데 그게 아니고 여기를 조금 더 힘을 빼서 lagging을 만들어 줘야, lagging을 조금 더 이게 아크가 좀 작아지죠. 좀 과장되게 보여드리면 커졌다가 작아지죠. 작아지면서 퉁 뻗어져요, 자연스럽게. 그래서 이게 다 연결돼 있는 거라 여기가 자꾸 치킨이 나온다고 이걸 어거지로 자꾸 뻗으려고만 하면 안 돼요.
다른 얘기일 수도 있는데 그렇게 lagging을 하려고 하면 공간이 부족해가지고 배치기가 나올 것 같아요.
네. 네네네. 그래서 이제 제가 예전에도 말씀드린 건데, lagging을 우선은 만들려면은 백스윙이 올바르게 회전이 돼야 되고요. 백스윙이 올바르게 갔으면 올바른 궤도로 내려와 줘야지 공간을 만들어서 lagging을 만들 수 있어요. 많은 분들이 lagging을 그렇게 만들려고 하는 이유가 다운 블로우로 치고 핸드 퍼스트를 만들기 위해서 lagging이 생겨야 다운 블로우로 맞겠죠. 그러면서 이제 핸드 퍼스트가 되기 때문에 거리도 멀리 나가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아마추어 분들이 많이 하려고 하는데, 백스윙이랑 다운스윙 궤도가 올바르게 안 만들어지면은 lagging을 절대 만들 수가 없어요. 그리고 뻗어지기도 힘들고. 일단은 백스윙 자체를 저는 지금 이제 in 아웃 스윙 궤도를 하기 때문에 in 아웃 스윙 궤도를 알려드리지만, 아웃 in 스윙 궤도로 lagging을 끌고 와서 쭉 뻗을 수는 있어요. 원리는 똑같아요.
네.
단지 처음에 in 아웃을 먼저 가리키는 이유가, 백스윙 올라갔다가 in 아웃으로 저쪽으로 가야 되잖아요.
네.
저쪽으로 갈 때 골반이 잡혀 있어야지 이쪽으로 내려올 수 있는 길이 생겨요.
그래서 자꾸 팔로만 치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다운스윙 할 때 골반이 돌아버리면은 이 길 있죠, 지금 이 공간.
네네네.
골반을 돌려버리면 이 공간이 없어져요.
네.
그럼 일로 못 들어오잖아요.
네.
못 들어오면 어디로 들어오겠어요? 일로 들어오겠죠.
네.
아니, 어거지로 이렇게 들어오려 그러면은 오른쪽 팔꿈치가 걸리죠, 옆구리에.
네.
그럼 얘가 벌어지죠.
네.
그럼 캐스팅이 돼요.
어, <laughs> 어, 네.
이해되셨죠? 이게 아니고 얘가 조금 잡혀 있어요. 어느 정도 유지가 돼 있어야지 이렇게 내려올 수 있는 공간이 생겨요. 편안하게 내려올 수 있는 공간이 생겨야 손에 힘도 빠지고 lagging도 생길 수가 있는 거예요. 이게 아니고 팔꿈치가 벌어지면 이렇게 풀리잖아요. 궤도도 out-in으로 들어오고, 그렇기 때문에 조금 더 손에 힘을 빼고 얘를 좀 더 잡아두고 팔로. 제가 예전에 말씀드린 거 있죠. 이 어깨 회전 방향 그대로 접목을 시켜서 하체를 잡아두고 이거를 먼저 하셔야 돼요.
네.
그래야지 팔도 훨씬 더 잘 내려올 수 있고 손에 힘 뺄 수 있고, 그럼 lagging이 생기겠죠. 이런 식으로. 이게 조금 된다 싶으면은 그때 이제 내려와서 그다음 하체랑 같이 써주는 거죠. 그래야 이제 여기가 이렇게 펴져요. lagging이 생겨요. out-in도 스윙을 할 수는 있어요. 똑같이 스탠스만 조금 더 오픈시키고 똑같은 개념이니까 회전해가지고 크게 갔다가 lagging이 생겨야지 이쪽으로 좀 더 뻗을 수가 있는 거거든요. 개념은 똑같아요. 어드레스 세팅만 이제 조금 다른 거지. 페이드랑 드로우는. 그리고 in, out을 자꾸 강조하는 이유가 in, out은 여기서 in, out이죠.
네.
Out, in이에요.
네.
물론 out, in으로도 뻗을 수는 있지만 아마추어 분들이 팔 뻗는 거를 처음에 이제 느끼기 쉽게 하려면은 in, out을 먼저 해줘야 돼요.
네.
손이 몸에서 가까워졌다 멀어지는 동작이잖아요.
네.
그럼 팔이 자연스럽게 뻗어진단 말이에요.
네.
근데 out, in은 몸통을 잘 돌려서 해주면은 뻗을 수는 있는데 쉽지가 않아요, 아마추어 분들이. 그래서 out, in으로 자꾸 뻗으려 그러면 이렇게 당겨질 수밖에 없어요. 인사이드로 빠져야 되니까. 그래서 처음에는 좀 in, out으로 치면서 이제 좀 뻗는 연습을 해줘야 돼요. 결국에는 치킨윙을 없애려고 여기를 뻗으려면은 해야 될 것들이 많아요. 그 전에 백스윙부터 잘 올라가 있어야지 인사이드에서 내려올 수 있고, 인사이드에서 잘 내려오기 위해서는 골반을 먼저 쓰는 게 아니고 팔이 먼저 내려와야 되고, 팔이 먼저 내려와야 이 공간으로 팔이 자연스럽게 내려오면서 손에 힘을 뺄 수도 있고, 손에 힘이 빠져야 결국에는 lagging이 생겨요.
네.
lagging이 생겨야 이제 여기를 뻗을 수가 있고. 프로들 스윙을 보면은 그 누구도 이렇게 치는 프로들은 한 명도 없어요. 그래서 대부분 다 아크가 올라갔다가 크게 갔다가 작아졌다가 여기서 이제 커지면서 넘어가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렇게 팔로만 쳐라라고 예, 말씀을 드리는 거고, 자꾸 여기가 안 된다 그러면은 백스윙이랑 다운스윙 여기 오른쪽 부분 있죠. 여기를 조금 더 교정을 하고 lagging을 하려고 노력을 해보셔야 돼요. 그럼 여긴 자연스럽게 좀 던져지기 시작하면서 뻗어지기 시작할 거예요. 네. <laughs>